자, 여기는 팔십사 에이 비 타입입니다. 안으로 들어가면 양옆에 신발장이 있습니다. 저희들은 곧장 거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넓게 열려있는 서한 이다음의 거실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요, 소파를 큰 걸 놨잖아요. 이렇게 큰 소파를 놓고도 공간이 여유가 있습니다. 넓다는 거죠. 그대로 올라가서 주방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트 톤으로 마감을 해주신 이 주방은요, 디귿자 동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상부장, 하부장 모두 예쁘게 넣어주셨고요. 맞은편에 보시면 세탁실이 있습니다. 이 공간이 끝이 아니고요. 안으로 더요. 여기 있습니다. 네, 넓지요? 이번에는요, 안방을 한번 확인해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요, 서한 이다음에 팔십사 에이 타입, 비 타입 안방입니다. 바닥 면적 보시면은요, 공간이 충분히 나와지는데요. 베란다를 뺐는데도 드레스룸도 넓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은요, 파우더룸 있고요. 안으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. 이렇게 넓게 열려있는 드레스룸에요. 옷을 걸고 옷을 걸고 통로가 넓게 나와집니다. 안방의 화장실을 보겠습니다.